한 명이 안 왔는데?
알아오겠지.
안 들어요?
어?
어?
가자.
<laughs> 어?
가자.
어! 어!
야, 그걸 모르고 있었어?
<laughs>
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요. 아이쿠.
방금 어떤 새끼가 날 밀었어요.
해삼을.
저 새끼 고소할래요. 오, 람머스. 가석바님을 날렸어?
람머스 아니라고.
아니 아프지.
람머스라고.
빵!
어? 배구.
어, 잡았어, 잡았어.
<laughs> 캐치올 캐치올? <laughs> 아!
어, 아.
아!
<laughs>
캐치올 못했다고 총을 쏩니까?
근무 시간에 배구 금지!
네. 너도 할래?
나도 하자.
자.
이
<laughs>
<laughs>
씹새끼들.
어, 날아간다.
진행 속도가 느리잖아, 임마. 들어와, 임마. 지금 왕 큰 거 온다. 님 뒤에, 님 뒤에. 화장놈 뒤에.
알아. 아이 씨발 불안이 나 존나 때렸어. 야이!
님도 불안 존나 때려요.
어, 일리가 있다.
야, 저거 개센데?
살려주실래요?
기다려봐. 우와, 야, 개쎄.
야, 아이씨 봐.
아?
에그맨.
닥터 에그맨.
놀랍게도.
<laughs> 존나 부담스러워.
안 줘야겠다.
오!
뭐야, 이거 왜 움직여?
<laughs>
뭐야, 귀엽다.
개 좋아한다니까?
이제부터 에그맨이 점령한다.
아! <laughs> 뭐야, 귀여워. 계속 넣게 돼.
아, 가만히 있어.
엄청난 양의 팁을.
막아.
현실에도
이거 1,000원 단위로 못 넣음?
이런 거 있으면은 진짜 팁 존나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?
리얼. 님 술 안 먹음?
내놓.
갖고 와!
일리가 있다.
가자, 이제. 버리고 가자.
야!
이랬다.
잠깐만 기다려봐. 나 맥주만 빨리 갖고 올게.
짜비.
어.
어, 모른다, 모른다, 모른다.
5, 4, 3, 2,
짜비.
아니, 안 돼!
1, 2.
야!
아, 맥주 사라졌는데?
그러니까.
아, 안 돼.
<laughs> 씨발년들아.
안 돼.
맥주가 중요하냐? 내가 못 샀잖아.
맥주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.
알바노. 맥주가 더 중요해.
맥주가 더 중요하지.
너보다 음.
너는 정신치료 상담사가 아니잖아. 맥주는 정신치료 상담을 도와준다고. 물론 가죽을 좀 많이 패긴 하겠지만.
<laughs>
<laughs> 뭐야, 어떻게 들어왔네? 까비.
관련이? 보라님, 나 추워요.
어, 됐다, 됐다.
곧 안 춥게 될 거예요. 춥다고? 일로 와봐.
아니야, 아니야, 안 추워졌어.
그지?
아이, 꺼져! 아! 우리 터렛들 왜 이렇게 잘 싸움?
어?
터렛이 있어?
터렛이니까.
안 돼, 내 직장을 잃었어!
<laughs>
이거 다 부셔, 이거!
로다이트 운동?
아, 이거 타고 오라고.
어!
짚라인 나쁘지 않다.
씨발! 아! 아! 야, 이 개새끼야! 아! 야, 님들 살려주세요!
왜 이러세요?
<laughs> 어,
살려주세요!
<laughs>
뭐야, 저거.
아!
항상 감사하십시오.
어.
저거 어떻게 잡아?
뭔데?
저거, 그, 고무공포증 유발.
아, 저거?
아니, 왜 가오리한테 지랄이야, 미친놈아.
아니. 어, 쟤 아니야?
아, 쟤 아니야.
왜 굳이 가오리한테?
뭐, 안 되면 계단 만들어야지.
잠깐만, 이거 종점이 없어졌는데? 어떡하냐? 이거 왜 공중에 떠있냐?
그니까, 지도 있다고.
아, 이런 쓸모없는 놈.
<laughs>
니 왜 또 죽었냐?
낙살했다.
<laughs>
나 하필 이상한 데
야, 이 새끼야, 너는 친구가 죽었는데 이 지랄이나 하고 있고.
일어나면 10세야.
윤리관이 없어, 윤리관이. 짐승 같은 새끼.
저 윤서 안 들었음.
<laughs>
와.
이거 어떻게 올라오냐?
야, 왜 이렇게 올라가냐? 안 돼! <laughs>
어디서 죽었는데?
기다려봐.
하필 여기 떨어져가지고.
위에서 내가 점프해갖고 살려줄게. 죽지 마! 으아!
<laughs>
이거 이렇게 쏴가지고 가서 올라가서 죽여주면 되지 않을까?
와.
오, 온다, 온다.
안녕하세요? <laughs> 어, 되겠는데?
<laughs>
대포, 대포. 내가, 나 아파, 나 아파.
그래? 한 발 날렸네.
<laughs>
왜 이렇게 늦게 왔어, 이씨. 오, 탱크다!
그래, 부호맨 해야 돼, 부호맨.
오! 탱크, 탱크.
탱크!
조이고, 조이고.
가자!
조이고, 조이고, 옴! 탱크 움직인다!
다 대포, 다 대포, 다 대포.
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일단은.
이!
거의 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
다 된다!
오케이, 잡았다.
맘마미아!
나이스.
가자, 드릴도저 머리야.
가야겠는데요?
내가 도와줄게. 님 이거 보여요?
아니, 근데 <laughs>
<laughs> 우리 친구야.
엄마, 엄마, 뒤에, 뒤에!
쟤도 우리 친구야.
제가 왜, 어, 앞에! 제가 왜 우리 친구야? 들어왔다.
가자, 들어가, 들어가.
한 명 오지.
왔어.
어?
오, 뭐야. 드릴도저 여기, 저기 옆에 있다.
<laughs>
야, 해날 뻔했네.
야, 님들 저기 드릴도저 머리도
불안.
네.
옆에 있다.
있다.
<laughs>
아씨.
우리의 무사귀환 그리고 드릴도저의 대가리를 위하여.
위하여!
미친놈. 아직 안 나왔는데.
위하여. 내 거다. <laughs>
밟아야겠다.
위하여! 아!
그 드릴도저 친구 갈 때는 화려했지.
아! 대가리만 갖고 왔잖아.
어.